안녕하십니까, 문틀란TV입니다. 아들 군 의혹에 대한 위선적인 변명과 검찰 조직의 정권 고입으로의 추락에 일등 공신이란 비판을 받고 있는 장관 추미애의 얼굴을 화끈거리게 만드는 추미애로 인한 국민의 막힌 속을 체증을 뻥 뚫어주는 신문 칼럼이 등장했습니다. 동아일보 송평인 논설위원이 쓴 조선 제1의 뻔뻔녀란 칼럼입니다. 제목부터가 사이다입니다. 뻔뻔이란 단어 앞에 조선 제1이란 수식어가 붙음으로써 뻔뻔이란 단어 그 자체가 갖는 부족함을 채워줍니다. 송 논설위원은 지난 7일자 칼럼에서 국민은 지난해 10월 3일 100만여 명이 모인 광화문 집회로 조국 당시 법무장관의 사퇴를 이끌어냈지만 사퇴 후의 상황은 어처구니없는 방향으로 흘러갔다며 조선 제1 위선남을 몰아냈더니 조선 제1 뻔뻔녀가 왔다고 추미애에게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조국하면 많은 국민들에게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단어 중에 하나가 위선일 것입니다. 그리고 추미애 하면 떠오르는 단어는 송 논설위원도 일갈했듯 뻔뻔함도 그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아들이 집권당 대표 신분인 엄마 찬스를 받아 황제 병가와 황제 휴가 연장 특혜를 받은 사실이 군 장병과 제대 군인이라면 또 상식을 가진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사실임에도 아들은 휴가 일수에서 다른 장병들보다 오히려 적었다고 주장하고 아들이 영어 실력이 뛰어남에도 엄마 때문에 통역병 선발에서 불이익을 받았다고 주장하고 자신의 보좌관에게 어디서 입수했는지 의혹에 휩싸인 장병들이 접촉하기 어려운 상급부대 인사장교의 직통 전화번호를 건네 아들 휴가 처리를 지시한 사실이 드러났음에도 국회 등에서 27번 그런 사실이 없다고 거짓말한 것에 대해선 일만의 사과도 없이 단지 문의 차원으로 건넨 전화번호였으며 보좌관의 지시를 볼 근거는 없다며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는 주장을 하고 정권 부패 비리 등 거악 비리를 수사하는 특수부를 사실상 해체시켜 놓고선 검찰이 이제 민생수사에 전념할 수 있게 됐다. 검찰개혁이 이루어졌다며 자화자찬하는 정말 보통 사람의 상식으로는 이해하기 어려운 뻔뻔함을 보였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송평인 논설위원은 칼럼에서 여우나 늑대 피하려다 호랑이 만난 격이라는 옛 표현은 이 판국에는 불필요하게 구수하다면서 그냥 쓰레기차 치웠더니 똥차 온 격이다라는 시중의 속담을 인용해 쓴소리했습니다. 추미애도 이 칼럼을 읽었을 텐데 아무 대응을 못하는 것을 보니 그렇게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추미애 스스로도 잘 알고 있는 듯합니다. 송 논설위원은 세상에는 당연해서 굳이 입증할 필요가 없는 자유심증의 사실이 있다면서 과연 지원 장교의 전화번호를 최초에 아들에게서 전달받았는지 의문이지만 누구에게서 전달받았든 그 번호를 보좌관에게 준 것은 전화를 하라고 지시하기 위함이다라며 추미애의 억지 해명을 비판했습니다. 그는 이어 그 인과관계는 입증할 필요도 없는 것이며 당연시된 인과관계를 깨려면 깨려는 측이 반대 사실을 입증해야 한다. 해명도 안 되는 해명을 늘어놓는 것은 궁지에 몰린 추 장관의 궁핍한 처지만 드러냈을 뿐이라고 일갈했습니다. 검찰이 추미애와 그 아들에 대해 무혐의 처리 이후 실시된 각종 여론조사에서도 검찰 발표를 신뢰할 수 없다는 여론, 즉 추미애 측이 거짓을 말하고 있다는 여론이 60%를 초과해 나타났고 검찰의 무혐의 발표를 신뢰한다는 여론은 그 절반에도 못 미치는 것으로 나타난 것은 추미애의 거짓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진중권 전 교수도 보좌관에게 전화는 시켰지만 부정청탁은 아니다라는 검찰과 추미애의 황당한 무혐의 주장에 대해 술은 마셨지만 음주운전은 하지 않았다라는 것이나 마찬가지라고 꼬집으며 추미애 무혐의로 인해 첫째, 장관이 국민 앞에서 거짓말을 해도 해임되지 않는다. 둘째, 검찰 개혁으로 그들이 노리는 효과가 나타났다며 현 정권의 위선을 질타한 바 있습니다. 송 논설위원은 추미애 사태가 되어버린 추미애의 거짓과 뻔뻔함 논란 관련해 문 대통령은 조국 사태 이후 그를 향해 마음의 빛 운운한 데 이어 추 장관에 대해서는 청와대에서 열린 권력기관 개혁회의에 웃으며 나란히 입장하는 장면을 연출했다. 국민은 돌아버릴 지경이었다고 썼습니다. 국가가 하나의 공동체로서 제대로 굴러가기 위해선 대통령과 그 측근들이 성인 군자가 될 필요는 없지만 국민에게 요구하는 기본법을 그들도 준수해야 함은 물론 국민을 상대로 거짓말을 일삼는 고위 공무원을 그 자리에 계속 둬선 안 된다는 것은 상식입니다. 국가 운영자들, 즉 정권 담당자들이 국민의 요구하는 내용과 그들 자신의 실제 행동이 불일치할 경우 그 정권에 대한 국민의 신뢰가 결코 오래갈 수 없습니다.
친정권 검찰이 그간 꾹꾹 눌러왔던 정관계가 다수 연루된 대형 금융 사기 사건이 은폐와 조작의 한계를 견디지 못하고 최근 하나둘씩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거기엔 장관 추미애와 이성윤과 같은 친정권 검찰이 정권에 불리할 수 있는 내용을 숨기거나 뭉개는데 모종의 협력을 했을 가능성이 의심되고 있습니다. 라임 사기 사건이나 옵티머스 사기 사건의 내부 핵심 관련자들이 정관계 대상으로 불법 로비를 했음을 구체적인 진술과 관련 문건까지 검찰에 이실직고했음에도 로비 수사로 전환되지 않고 수사가 뭉개지고 관련 사실이 대검에 보고조차 되지 않은 점들이 그런 가능성을 강하게 뒷받침합니다. 거짓과 위선의 악순환이 지속되는 양상은 결국 정권의 불법과 한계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고, 그것은 몰락의 길을 걸었던 역대 정권의 교훈을 떠오르게 하는 모습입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방송 공유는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